아, 그런 거 있잖아요. 구김 없는 사람, 잘 웃고 뭐 그런 사람이 좋아요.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맞는 말이지. 웃는 사람 좋아하는 거는 맞는데 웃는 모습만 보고 살 순 없거든요. 사랑할 때. 사귀다 보면 결혼하면 더 심해요. 화내고 분노하고 슬퍼하고 초조해하고 괴로워하는 모습을 함께 보고 이겨내야 하거든요. 근데 구김 없는 모습만 사랑해주는 사람, 언젠가 사람은 다 구겨지게 돼 있어요. 아무리 곱게 자라고 온실 속의 화초로 자라도 다 언젠간 한 번쯤 구겨지게 되어 있어요. 근데 구김 없는 모습만 좋아하는 사람에게 내 마음을 열 순 없잖아요. 그런 모습을 좋아한다는 분은 전 좀 피했던 것 같습니다. 아나운서 얘기해달라는 분들이 많은데 아나운서 시험 합격하기 전까지는 저도 구김 없이 살 수 있고 착하게 살 수 있는 삶이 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. 모든 사람에게 착하고 모든 사람과 친하게 지내고 세상을 항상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는 인생이 가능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30에 저는 세상에는 진짜 화나는 일도 있어요. 저 사실 오늘 N번방 사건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아서 라이브를 못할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. 한 8시까지. 근데 어쨌든 그런 분노할 만한 일들에 내가 담담하게 살아가면서 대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자는 생각을 요즘 하고 있습니다.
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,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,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, better.